네, 안녕하세요. 각성 읽고 있습니다. 독서모임 천독, 1000명의 성공을 돕는 독서모임 천독, 오늘은 4일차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536일차 긍정확언 시간입니다. 60에서 80페이지까지 읽고 있어요. 이 책은 참 좋습니다. 20페이지씩 읽으면 되니까 뭔가 페이지 계산을 안 해도 되고, 4일차 60에서 80페이지까지 읽어야 되는데 저는 한 67페이지까지밖에 못 읽었어요. 뒷부분에 이거 너무 읽어보고 싶어요. 근데 좀 아침에 좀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읽는데, 유대라는 부분 읽었거든요. 유대라는 부분 한번 읽어보면, 인간은 종종 착각한다. 모든 만남이 특별해야 하고 오래 가야 하며 반드시 의미가 있어야 한다고. 처음부터 아니었던 것을 억지로 이어붙인다. 네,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갑자기 여기 제가 이렇게 써놨네요. 신박한 아이디어로 펀딩을 성공시킨다. 뭔지 모르지만 이 책을 읽고 갑자기 자신감이 뿜뿜한 거죠. 그리고 64페이지에 자율이 있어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간이 있다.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과 남의 생각을 빌려 쓰는 사람. 제가 위에다 이렇게 썼습니다. 나도 빌려 쓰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대신 나에게 맞는 옷을 빌려 입는다. 약간 내가 만든 옷과 함께. 네, <laughs> 제가 수선해서, 그러니까 빌려 입되 제가 수선해서 제 옷을 입는다라고 써놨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걸어본 길만 기억한다. 직접 해본 일만 몸에 남는다. 그래서 중요한 건 지식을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그걸 어디까지 써봤느냐다. 그렇죠. 여기다 또 이렇게 써놨는데, 연애 박사보다는 킹카가 되기를. 누군가는 늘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말한다. 세상의 소음은 멈추지 않는다. 정답이 쏟아지고 있고, 하지만 끝까지 나를 지키는 건 내가 만든 방식이다. 여기 결론도 이렇네요. 그렇죠. 맞아요. 다른 사람의 생각보다 내 생각으로 사는 게 좋은데 오롯이 내 생각만으로는 힘들어요. 그래서 책의 생각을 빌려서 책에다가 나의 책을 좀 더해서 두 개 합쳐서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죠. 네. 오늘 구도는 이렇게 했어요. 카메라를 앞에다 세워놓고 그냥 책을 들고 막 말하면 돼요. 물론 여기 나오는 배경 좀 지저분하고 옷도 지금 다림질이 안 되어 있어서 힘을 줘서 지금 피고 있습니다. 어싸. <laughs> 네. 이런 게 좀 안 걸린다면 그냥 이렇게 찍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행입니다. 요거 실행 부분을 마지막으로 읽어보고, 이 책은 신기하게 끄적이는 게 많아요. 밑줄이랑. 책이 그만큼 괜찮다라는 건 생각할 거리가 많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세상은 말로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지금 62페이지 실행이고요. 세상은 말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입으로만 사는 인간들, 생각만 앞서는 사람들 다 무너진다. 사람이 바뀌는 건 단 하나, 움직일 때다. 제가 이렇게 써놨습니다. 확언은 마력이 있다. 매일 외치는 확언은 마력이 존재한다. 사람이 바뀌는 건 단 하나, 움직일 때다. 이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내가 이렇게 확신하는 이유는 경험에 근거한 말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말은 경험에 근거한다라는 말이에요. 제가 한 말은 뭐냐면 확언에는 마력이 있습니다. 매일 외치는 확언은 마력이 존재한다. 이걸 어떻게 알죠? 제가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경험에 근거한 말입니다. 자, 경험은 어떻게 생기나요? 바로 실행했을 때 얻어집니다. 즉 움직일 때입니다. 이 순환고리 중 당신은 어디에 있나요? 생각? 책을 읽고 내가 뭔가를 봤죠? 생각을 하고 뭔가 확언으로 담아서 외칩니다. 매일 외칩니다. 단 하루 확언에서 행동이 잘 안 일어나요. 그래서 매일 외치는 순간이 있고요. 매일 외치면 내가 결국 실행을 하게 됩니다. 실행을 하게 되면 성과가 와요. 성과가 오면 아, 이걸로 성공했어? 하고 도파민이 오죠. 도파민이 오면 다시 책을 읽고 느끼고 실행하고 확언 외치고 실행하고 이렇게 5개. 이 중에서 여러분이 어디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이걸 보고 있다라는 건 같이 독서 모임에 참여해서 확언 외치고 있다라는 거겠죠. 아, 여기 또 엄청 많이 써놨는데 이거까지 읽으면 좀 많을 것 같아서. 이해하려 하지 마라. 먼저 해라. 손을 대라. 몸을 써라. 말과 생각은 그 다음부터다. 1부터 9까지 이해하지, 이건 제가 쓴 이야기. 1부터 9까지 이해하지 말고 습득한다. 자주 본다. 어깨 너머로 본다. 그 후 덧셈과 뺄셈이 가능하다. 아, 이거. 아, 맞아. 이거 써놓고 저 그냥 좋았어요, 제가. 우리가 수학을 하려면 1부터 9까지 이해하고 습득하나요? 그냥 습득하잖아요. 그 다음에 덧셈 뺄셈하고 수학하잖아요. 우리가 성공하려면 뭔가 습득해야 될 게 있겠죠. 그건 뭘까요? 뭔진 모르지만 책이란 건 알겠어요. 저는요. 그리고 경험이란 것도 알겠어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날 때, 여기 나오는 실행이 일어날 때 책을 읽고 생각을 하고 그걸 확언으로 계속 우겨 넣어서 저희를 쇠뇌시키는 거죠. 저희도 모르게 그 행동을 하게끔. 그러면 네, 결국 일어납니다. 뭐가요? 아, 성공이 일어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각성. 네. 감사합니다. 아, 확언. 나는 1000명의 성공을 돕는 독서모임 천독을 수많은 천독러들과 함께 열심히 하고 있다. 그래서 행복하다. 입니다. 감사합니다.